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네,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건을 말합니다. 디모데가 에베소에 남겨두어지게 됐지요. 어제 말씀을 같이 그렇게 함께 보셨는데요. 에베소는 그렇게 쉬운 곳이 아닙니다. 당시 아시아 지역의 중심이었고 아르테미스 신전으로부터 비롯해서 켈수스 도서관과 그리고 여러 여러 문화와 다양한 세력들이 함께 공존하던 해상 무역 도시였습니다. 모든 것이 들어오고 나가는 중심지였던 것이죠. 그런 곳에 있었던 에베소 교회니 얼마나 쉽지 않았겠습니까? 그 교회를 든든히 세우느냐가 앞으로 이 아시아 지역을 어떻게 선교하고 전도하느냐가 달려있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른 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경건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죠. 다른 것보다도 중요한 게 경건이라고 해서 거룩하게 보일 필요는 없는 겁니다. 일부러 거룩하게 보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죠. 긴 옷을 입고 또 머리를 또 수염을 닦고 또 항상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거룩함을 보이려고 했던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지금 사도 바울의 경건은 절대 아닙니다. 바울은 오히려 그런 것들을 피해야 된다고 거듭거듭해서 말해왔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디모데에게 경건을 말하면서 이 경건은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경건이다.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이 자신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경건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자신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 말씀이 자신의 삶에 들어오고 자신의 중심에 자리 잡아서 자신의 삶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변화되는 것이 경건인 거예요. 외적인 것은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지 그 외적인 것 때문에 경건이 주어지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6절에서 오늘 같이 함께 보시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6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여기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다고 하잖아요. 말씀이 자기를 가리키는 거죠. 말씀이 자기를 가리킬 수 있는 게 경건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정말 영향력을 미쳐서 양육을 시킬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말씀이 아무리 들어가도 자기 자신을 양육시키지 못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경건이라는 것은 믿음의 말씀이 자신을 양육시킬 수 있는 그런 것을 경건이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에게는 이런 것이 누구보다도 필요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디모데는 아직 젊었습니다. 아직 어렸어요. 이렇게까지 말하면 모르겠지만 바울이 보기에는 너무 뭘 모르는 거예요. 아직 나이가 이 당시에 40대 미만 30대 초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열정만으로 할 수 있는 사역이 아닌 거예요. 에베소에서 사역은. 인간적인 열정이 망칠 수도 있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직 젊은, 이제 30대 초반인 디모데에게 경건을 연습해라. 아직 경건이 뭔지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 나이 때에는 여러 신화에 빠지기가 쉬워요. 신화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성공 신화, 이렇게 하면 성공하고 이렇게 하면 잘 되더라. 이런 신화에 빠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그런 거에 빠지지 마라. 어떤 유명 신화, 이렇게 해야 유명해진다 라고 하는 그런 또 신화, 여러 신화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무언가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을 것인가, 목적 신화, 이런 신화들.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신화를 버려라. 물론 여기서 말하는 신화는 오늘날과 같은 그런 신화와는 좀 다르겠죠. 그리스 로마 신화와 같은 그런 신적인 이야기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7절 말씀 보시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려야지 경건에 이를 수 있도록 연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서 그때의 신화가 그리스 로마 신화와 같은 신들의 이야기, 신비스러운 이야기, 신화라고 할지라도 그 근본적인 것이 망령되고 허탄하다는 것에는 오늘날 성공신화, 목적신화, 유명신화 이런 신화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 그렇냐? 왜 망령되고 허탄한 것에 다를 바가 없냐? 예. 말씀드린 것처럼 물론 여기 신화는 우리가 말하는 신화와는 그리스 로마 신화와 같은 그런 신적인 이야기일 테지만 그 근본이 망령되고 허탄하다와는 같다. 왜 그러냐? 여기 망령되다라고 하잖아요. 이 망령되다라는 거는 우리 헬라어 언어로 복음에서 벗어나 있는 거라는 거예요. 복음에서 벗어나. 복음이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령된 신화다라고 할 때는 복음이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닌데 굉장히 신적인 냄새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신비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뭔가 복음 같아 보인다는 거죠. 그런 이야기를 버려야 된다는, 그런 거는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경건에 방해가 되는 거예요. 경건에 방해가 된다. 말씀이 영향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허탄하다라는 거는 뭡니까? 허탄하다라는 거는 헬라 원어로 좀 재밌는 이야기인데요. 늙은 할머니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원래 말뜻이 늙은 할머니의 이야기. 늙은 할머니의 이야기가 어떻습니까? 옛날에 할머니한테 이야기 들은 분들은 알겠지만 할머니가 이렇게 아기를 안고 얘기해 주면은 이 어린 손자, 손녀들은 아주 재밌게 들어요. 재밌는 얘기, 재미를 쫓는 얘기, 신비스럽죠? 용맹스러운 이야기죠. 예, 기괴한 이야기죠. 그래서 아주 영웅담에 쫓는 그런 이야기들이 허탄한 거예요. 나이 드신 늙은 할머니 노파가 이야기해 주는 것과 같은 재미있고 기묘한 영웅담이 허탄하다라는 뜻이에요. 그게 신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있고 그리고 영웅처럼 보여지고 아주 멋지게 보여주고 아주 거룩하게 보여주는 이런 것 쫓다가는 경건의 경자에도 못 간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해서는 에베소 지역을 든든히 세울 수 없다. 디모데에게 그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건, 이거를 각인시켜주고 있는 거죠. 경건. 바울이 디모데를 2차 선교 여행 때 함께 합류시켰잖아요. 아직 경험도 적은 거예요. 경험도 아직 적고, 나이도 어리고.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이 에베소에 남겨둔 그를 생각하면서 경건이 아니고서는 그곳에서의 사역을 감당해낼 수 없다. 그런데 이제 또 문제는 또 뭐냐면은요. 이게 경건에 대해서 경건을 육체의 훈련으로 착각한다는 거예요. 이 경건이 마치 육체를 연단하고 육체를 연습하면 그게 경건이 되는 것처럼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경건을 기껏 얘기해 주는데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경건을 연단하고 경건으로 내 자신을 훈련시켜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당시의 문화, 뭐 오늘날도 다를 바가 없겠지만 육체를 훈련하면 왜 굉장히 육체의 경건을 통해서 그 정신도 맑아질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왜 아식스라는 말도 거기서 나온 거 아닙니까? 육체가 건강하면 거기서부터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뭐 어느 정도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그 육체의 고난이 있어야지만 내 정신이 건강해진다라고 지금 말하는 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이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금식을 열심히 해야 된다. 이게 다 어디서 나온 말입니까? 금식을 열심히 하고 금식을 항상 지켜야 된다. 왜 예수여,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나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그렇게 따지고 묻지 않았습니까? 육체의 훈련과 착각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말씀 보실까요? 8절 말씀 보시면 육체의 연단은 그래 약간의 유익이 있긴 있다. 없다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러나 범사에 유익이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예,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육체 훈련을 많이 했는지 아십니까? 육체는 쉽게 보여요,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쉽게 보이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집중했던 겁니다. 예, 얼마나 금식해서 내가 육체로 얼마나 금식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느냐. 예, 얼마나 내가 거룩한 음식을 먹냐. 내가 얼마나 음식 조절을 하면서 거룩한 음식을 먹는데 힘쓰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냐. 바리새인들이 그거 신경 썼거든요. 그것으로 육체의 훈련이 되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거 아니다. 뭐 이거는 예수님께서도 얼마나 바리새인들을 신랄하게 비판하셨습니까? 예, 육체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약간의 유익일 뿐이다. 범사에 유익한 건 아니다. 범사. 경건은 말씀으로 영향을 받는 자가 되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유익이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일이 닥쳐도, 어떤 일이 내게 벌어지고 생겨도 나의 중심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든든하게 해주는 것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게 경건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경건의 훈련은, 말씀으로 받는 훈련은 지금 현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게 해서 나를 하나님의 나라에 맞춰간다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의 나라로 맞춰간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무슨 육체의 모든 것이 다 달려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게 되면 자기 육체와 생명을 유지하고 부지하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까? 그러나 자기의 생명은 이 땅에 속한 게 아닌 거예요. 금생뿐만 아니라 내생에 대한 약속을 짊어지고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을 넘어서는 거죠. 경건의 훈련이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매이지 않아요. 경건의 훈련을 하면. 이 세상의 것들이 너무 소중하게 생각되면 이게 경건의 훈련이 안 된 거죠. 이 세상에 있는 것이 너무나 그거에 너무나 집착하게 되면 이 세상 것에 왜 내가 이렇게 집착했던가 경건의 훈련을 하게 되면 이걸 다 넘어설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금생과 내생의 사람으로 약속을 받은 사람처럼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범사에 유익한 것, 다시 말해서 지금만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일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일에 목숨 거는 사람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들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인격과 성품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그거를 꿈꾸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다. 그게 바로 경건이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어느 누가 받든지 이 경건의 훈련이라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든지 유익이 있어요. 육체의 훈련은 모두에게 다 유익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9절의 말씀도 보십시오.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모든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을 수가 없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그러면서 10절에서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를 위하여 수고하고 힘쓸 수 있어야 되는데 디모데에게 지금 너가 정말 수고하고 힘쓸 것은 바로 이것이다. 그렇게 말해주면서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게 바로 이거다. 세상의 것들에 빠져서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말씀으로 영향을 받는 자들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자들은 경건의 훈련을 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것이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찾는 길이다. 이렇게 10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경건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들, 경건이 무엇인지 오늘 사도 바울이 간절하게 디모데에게 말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이 경건의 뜻이 무엇인지를 더 분명히 분별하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하루 경건의 연단을 잘 받을 수 있는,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하루 되게 해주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